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편집하는 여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선물을 하나 드리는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해요. 애프터이펙트 한글 유저분들, 그간 열심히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공부할 때 얼마나 불편함을 느끼셨어요. 자, 예를 들어서 효과 이름이 다 영어로 설명을 해가지고 내가 이 효과를 찾으려면 번역본을 다 뒤져보신다거나, 내가 외국 유튜버를 보는데 이 외국 유튜버가 하는 말도 못 알아듣겠는데 효과도 영어로 돼 있어서 도대체 displacement map을 내가 한글로는 어떻게 검색해서 써야 되는지 잘 찾기 힘들으셨던 분, 이런 분들에게 드리는 작은 선물입니다. 자, 바로 Easy Effect라고 하는 최첨단 스크립트입니다. 짜잔! 자, 이 Easy Effect는 어떤 거냐면 쉽게 설명드리면 한글 효과 영문 변환기 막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유튜브를 보면서 공부를 하다가 이 사람이 Gaussian blur라는 효과를 썼다. 그러면은 이 효과를 내가 한글에서 찾아야 될 때 영어로 Gaussian blur라고 쓰면 내가 설치되어 있는 그 한글 효과로 자동으로 입력을 해주는 친구인데요. 이렇게 말만 들으면은 약간 조금 잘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바로 설치까지 한번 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 Easy Effect는 무료입니다. 완전한 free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요 영상 하단에 열어보시면 다운로드 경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받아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요 사용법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받으신 파일의 압축을 풀어보면, 자, 이렇게 EZ EFFECT 1.00이라는 폴더가 있죠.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폴더 하나랑 이 스크립트 파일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두 개를 어디에다가 넣어 놓냐면요. C 드라이브에 이 Program Files에 어도비의 애프터이펙트 CC 2019 들어가서 서포트 파일 스크립트라는 폴더가 있죠. 자, 여기 들어가서 나오는 스크립트 UI 패널 요 폴더에다가 요 두 개를 복사해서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C, 요 UI 패널에 컨트롤 V에서 넣고요. 자, 여기 계속 눌러서 계속 복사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펙을 실행시켜 주시면 돼요. 자, 처음에 실행하실 때는 웬만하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자, 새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서 자, 이제 저 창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에 가시면 맨 밑에 여기 보시면 Easy Effect라고 들어가 있죠. 자, 뿅 누르면은 이 경고창 같은 게 뜹니다. 자, CC 2019 4월 업데이트 된 거 기억나시죠? 그 4월 업데이트 버전을 쓰신다면 여기 보시면 되고, 그 4월 업데이트 되기 전 버전을 쓰시면 여기를 봐주시면 됩니다. 어찌됐든 내용은 이제 스크립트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네트워크 액세스 허용을 체크해 달라는 거예요. 요 경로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체크한 다음에 재실행해달라는 멘트. 자, yes 눌러서 자, 창이 자동으로 뜨게 되고요. 여기 scripting 및 표현식으로 들어가서 여기 액세스 허용에 체크해서 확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창을 꺼내 볼게요. 자, 창에 보시면 맨 밑에서 두 번째 Easy Effect라고 이제 들어가고, 이제 여기를 여시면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저처럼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딱 팝업식으로 뜨게 되실 거예요. 그럼 요거를 편한 데에다가 낑겨 넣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한번 요거를 testing 해 볼게요. 상단에 composition에 새 composition, 그다음에 하나 샘플로 만들어 놓고요. 레이어에 새로 만들기 단색 해서 요거 하나 아무거나 만들어 놓고 testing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보다가 내가 여기에 Gaussian blur 효과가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에 영어 그대로 그냥 검색해 주시면 돼요. Gaussian. 자, 번역할 필요 없이 검색을 하면 딱 나오게 되고, 자, 요거를 내 레이어에다가 적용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적용할 레이어 선택하고 효과 이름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효과 컨트롤에 Gaussian 흐림이라고 한글판 효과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흐림의 정도나 이런 거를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른 것도 하나 넣어볼까요? 자, 유튜브를 보다가 displacement map이라는 효과가 나왔다. 그러면 displacement map이라는 효과가 딱 검색돼서 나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레이어를 선택하고 더블 클릭해서 적용하게 되면 변이 맵이라고 이제 내 효과, 한글 효과가 있는 게 싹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효과는 삭제는 똑같이 백스페이스 눌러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옆에 favorite은 내가 자주 쓰는 효과들을 넣어놓는 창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보다 보니까 이 displacement map을 자주 쓸 것 같아. 그러면은 여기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추가할 거냐고 물어보고요. Yes 누르면 딱 여기 이제 추가가 되게 됩니다. 얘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들어가 있죠. 자주 쓰는 효과에서 삭제하고 싶으면 이 휴지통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레고 같이 생긴 애는 요 이펙트 프리셋 패널로 보는 거. 자, 별을 누르는 건 favorite 창으로 넘어가는 거. 그래서 요 4개의 버튼으로 이 패널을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좀 꽤나 쓸만한 친구죠. 설치를 했는데 이제 안 쓸 것 같아서 지우고 싶다. 그러면은 에펙 잠깐 이제 꺼보죠. 지우고 싶으시면 아까 그 복사했던 요 이제 스크립트 UI 열로 들어가서 요거 두 개를 이제 delete를 눌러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삭제가 되고요. 에펙을 실행시킬 때 요 창은 없어지게 돼요. 다시 한번 봐볼까요?
창이 이렇게 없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처럼 이제 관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창을 이제 실행하다가 보면 요런 경고창이 뜰 때가 있어요. 뭐 스크립트 어쩌고저쩌고 개체가 아닙니다. 자, 요런 경고창이 이제 뜨게 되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에러창이 뜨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시켜 주시면 저런 경고창이 뜨지 않게 이제 스크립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항상 저걸 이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기가 힘들다 하시면은 이 에펙의 마우스 클릭 속성 들어가서 여기 고급 들어가서 항상 요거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기 확인을 눌러 주시면요. 요 에펙은 항상 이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 돼요. 그래서 내가 이제 맨날 절로 들어가지 않아도 항상 이렇게 실행이 되고 똑같이 창에서 Easy Effect를 그냥 편하게 사용해서 꺼내서 쓰셔도 됩니다. 자, 요 EZ EFFECTS 상당히 쓸만한 친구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편집하는여자와 이지치즈는 항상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쓰면 괜찮을 것 같은 여러 가지 스크립트를 이제 많이 연구하고 이제 보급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Easy Effect도 그런 이제 출발선의 하나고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조금 더 유용한 소식들을 가지고 올게요. 안녕.